통리원장 능원 정사는 9월 9일 오전 서울 진각문화전승원에서 종암경찰서 류경숙 서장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 류 서장은 진각종의 배려와 후원으로 종암경찰서와 경승실을 무사히 개원하게 됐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 불자 회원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며 앞으로도 진각종과의 좋은 인연을 이어가 지역사회를 위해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통리원장 능원 정사는 진각종은 매일 국가와 인류 평화를 위한 진호국가 불사를 봉행하고 있다며 지역 주민들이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통리원 총무부장 겸 종암경찰서 경승실장 법운정사와 경찰관, 직원들이 함께했습니다. 한편 류 서장과 종암경찰서 경찰관, 직원들은 예방에 앞서 진각문화전승원에서 단주 만들기와 차의 이해, 행다 체험 등 불교문화체험에 동참했습니다.